여기까지 내렸어, 셔츠를.
어머, 가슴 털 거야.
아, 좋아해, 좋아해.
지금 포즈 똑같으셔.
아, 미치겠다.
하긴 모델 하셔가지고 어. 그런 거에 좀 관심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계속 봐!
엄마 깜짝이야!
어머, 깜짝이야.
엄마 깜짝이야!
어머, 깜짝이야. 어머, 왜요?
벌레 있어.
어디요?
봉투 뒤에. 언니 조심해요.
오, 갑자기?
아, 이로, 이로, 이로. 헤라클레스.
벌레, 벌레.
아, 벌레?
아니, 나 진짜 튕겨나갔어. 근데 벌레 잡으실 수 있어요?
네.
잡아주세요. 나 진짜 기겁하고 날아갔어. 나 너무 깜짝 놀랐거든.
아, 매력도 상승 일.
그러게요. 타이밍이 좋았네요.
음.
벌레 잡아주고 가셨어. <laughs> 근데 <laughs> 일호님 그 벌레 안 죽이셨어. 밖에 풀어주셨어.
아, 진짜요?
<laughs> 천사 표정. 어. 벌레도 죽이지 않아.
아.
저것도 좋아. 저것도 좋아. 어머.
오, 옐로우 스커트.
야, 작정했네.
작정했어.
어, 임팩트.
임팩트죠.
노란색 스커트는 이거는 어, 그렇지.
맞아요. 안 잊혀져요, 저거는.
오늘 약간 겨자 같은 데이트를 보여주겠다.
아, 그죠.
아, 그거지.
딱 핵심적인 거 한 가지만 물어봐.
안 갔네요.
어디 있었어?
옥순, 나 너 없어서 여기 와서 우리 지금 데이트 대기하고 있어.
아, 진짜? 나는 옷 안 갈아입어?
똑같은 사람이랑 나가서.
그냥 그때, 어. 그대로 입을 거야?
어.
그냥 갈아입, 가버, 갈아입을게.
집사 옥순도 옷 가까이 갈았어요. 갈아입었어요.
갈아입었어요.
두 번째 날 이대로 가는 거야. <laughs> 어, 언니 옷 안 갈아입으세요?
옷도 없는데 자꾸 갈아입으래요.
왜냐면 또 여기 또 한 패션 하니까.
맞아요.
오늘 좀 자제한 것 같아요, 근데.
맞아요.
근데 일호님이 매력이 있긴 있나 보다. 왜냐면 나도 일호님 선택할 뻔했거든.
일호님 아까 가, 단추 여기까지 내린 거 봤어?
아, 아까 셔츠 좀 쫙 입었던데 데이트 나온다고?
땡땡이 바지 봤어?
아니, 못 봤어.
언니 스타일이에요?
가슴 탈 때 봤어요?
어, 아니 못 봤어.
언니 스타일이야?
아니 그 빨리 그 주, 그거 좋은 구경이야 지금 봐. 아, 내가 신기했어.
이따 나갈 때 나 볼 거야.
나 가슴 no thank you.
아 그래? 우와.
어.
우와. 예, 그 여기까지 내렸어 셔츠를.
어, 그래.
어우.
와.
단추를 일부러.
어머, 가슴 털 거야.
어머, 가슴, 칠옥순이 가슴털을 좋아해.
어머, 가슴 털 거야.
아, 일부러.
그리고 이 모습이었어요, 첫날 왔을 때.
살아있네.
살아있긴 해. 아, 저 봐봐.
난 십일옥순님이 너무 좋아.
저 틈으로 보는 거야?
대놓고 본다니까?
아, 좋아해, 좋아해.
지금 포즈 똑같으셔.
아, 미치겠다.
하긴 모델 하셔가지고 그런 거에 좀 관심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계속
봐! 관찰 예능이라 그래요. 관찰 예능이라. 처음 보는 거야. 외계인.
처음 보는 거지. 응.
딱 이 포즈.
어.
근데 시강이지.
아, 완전 시강이지.
시강 강탈이죠, 지금.
어, 근데 되게 한국 그 한국 사람인데 되게 그 서양인처럼 털이 나셨네요.
네.
선글라스 끼면 딱 외국 사람.
네.
음.
잊혀지지가
계속 생각나.
<laughs> 이따가 그거 물어봐.
뭐?
여자친구가 가슴털 싫어하면.
그 사람은 예스맨이야. 아니 예, 예스맨인데 따지는 거 겁나 많잖아.
다 오케이래.
아니 근데 그것도 너무 웃겨. 은근히 애누리 해주는 것도 웃겨.
애누리 해줘?
응예 백육십사 점 삼 되나요? 네, 돼요. 이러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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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후회해요.
어, 더 후회.
맞춰야 돼요.
어, 어, 키도 더 내려주면 어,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진짜 웃기네.
사바사바 해요.
아, 여기는 창문으로 등장을 많이 하네.
그러니까.
이거 좋아하셔.
어,
들여다보는 거 좋아하셔. 들여다보는 거.
깜짝이야.
와, 그새 또 옷을 갈아입으신 거예요?
열두 벌 입어가지고 바빠요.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.
저 옷을 많이 갈아입는 것도 어쨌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기 때문에 갈아입는 거죠.
맞습니다.
없었어 봐요. 무릎 나온 추리닝 계속 입었죠.
맞아요.
그럼요.
편하거든요.
들어누워 있고.
예.
보통 때 여자친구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저요?
음, 음, 음. 여사친.
저랑 얘기하는 거 재밌나요?
재밌어요.
어. 좋아, 얘기하는 거 좋아해서. 음. 얘기 좀 하실래요? 얘기 좀 하실래요?
누구? 누구?
지금요?
어?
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. 일 대일?
만인이랑 이렇게 하는 건 또 좀 좋아 보이진 않아. 어.
아, 뭐 그럴 수는 있죠.
구옥순 입장에서 그럴 수 있는데 저분 성향이 두루두루 다 챙기는 스타일.
응. 그치. 맞아.
맞아요.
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오.
아이고. 자세를 말해.
아니 그렇게 앉았어.
아,
우와. 저 여기 앉아있어도 괜찮아요?
요거는 조금 구옥순 약간 짜증날 것 같은데.
어, 확 짜증날 것 같은데요?
어.
어, 아니 얘기 나온 김에 일 대일 대화 한번 해보려고.
근데 저 여기 있어도 괜찮아요?
되게 근거리에 강하신가 봐요.
아, 저요?
아까도 여기 갑자기 갑자기 들이대시더라고요.
어, 갑자기 깜짝 놀랐어 나.
아, 잠깐 졸려가지고.
아, 숲속에서 곰 자고 있는 거 모르고 갔다가 그 곰 깨어난 눈 마주쳤을 때 느낌이었어 지금.
어?
지금 약간 좀 긴장하셨나요?
어, 이거는 이제 제가 애들 혼낼 때의 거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이 거리에서는 다정한 말이 안 나오네요.
어떻게 좀 역으로- 욕을 한번 혼나 보시겠어요?
어머 어머. 저런 거에 두근거릴 수 있다고요.
어.
가까이 왔어.
저는 전 발에 저 혼날 짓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이에요.
어때 지금 뭐 시, 심박의 변화가 전혀 없나요?
저요?
있는 거 아니야? 체크해.
해볼까요?
이렇게 약간 범인 색출하듯이
좋지 않아.
심박수 나왔다.
그러니까 약간 쟤 뭐지? 이런 느낌이 이제 오는 거죠.
어,
어.
뭔가 흘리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.
아니야 나 하나 잠깐만 생각난 거
어디 가세요? 떨어지잖아 팔십. 아니지, 떨어지자마자 떨어졌어.
아, 나 너무 짧은 치마 입어서 불편할 것 같아.
십 올라갔어요?
아, 옷 갈아입으러 간다.
갈아입는다.
해줄게 내가.
유, 유 제가 심박수를 해볼게요.
돈?
청바지로 갈아입어야겠다.
이제 입기 싫은 거야.
어, 입기 싫은 거야.
저거는 여자들이 봤을 때 그거지?
네.
맞아요.
아, 너는 내가 봤을 때 경고야.
너는 어, 안 입을 거야.
나 치마 안 입을 거야. 오케이.
안 꾸밀 거야.
어. 여자가 빡치면 바지가 어, 바뀐다.
바뀐다. 어.
다시 청바지로 가. 아, 청바지로 갈아입습니다.
아,
예, 아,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보는 거죠, 여러분.
맞아요.
예.
기분 많이 안 좋아요, 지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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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눈싸움을 하자느니, 뭐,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여자애들한테 맨날 막 꼬리치고 다니잖아요. 아, 딱 보면 아시잖아요. 그 카메라에 딱 보일 텐데.
더 이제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요. 잠깐 손을 저한테 주실 수
아, 아, 저거는, 아.
손까지 잡고?
감동.
이거는 진짜 마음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.
어.
그럼요, 손 잡는 거 한의사 말고는.
제가 진짜 완전 다정하다.
이런 거 있으면 아프, 이런 거 있으면 아프잖아.
아, 진짜? 탈락.
이게 아파야 올라갈 것 같은데.
계속
저 그거 아세요? 그 심박수 많이 왔다 갔다 안 하는 사람이 오래 산대요.
좀 잘못 잘라야겠다 이거. 아, 잠깐만, 잠깐만, 하나 남았어. 응. 어,
저 완전 오래 살 것 같아요.
계속 팔삼인데?
원래 잘
이걸로 안 되는구나.
어떻게 가 들어가? 가 들어가?
음. 형제님, 자매님.
아, 저거는 조금.
근데 손 좀 따뜻하다.
어.
네. 오, 왜 이렇게 차가우세요?
파리를
지금 그래서 아무 느낌이 없으신가요?
우리 우리
우리 우리 무려 지금 손을 잡았는데.
우리 어, 팔이 높.
근데 저건 좀.
어, 뭐야.
저거는
저건 좀.
난 나였으면 십일호님이어서 사랑에 빠졌어.
저거는 지금-
아니.
팔이 노파리
아무 느낌이 없으신가요?
아니, 느낌은 있죠.
음. 아니, 근데 지금 손 되게 빼고 싶으신가요? 되게 힘을 줘서 흔드시네요.
아니, 뭐.
이렇게 좀 부드럽게 잡고 있어야지 손을.
네.
음. 심박이 아직도 변화가 없나요?
봐봐, 팔십이야. 편안한 상태. 밑에 보이죠? 편안한 상태. 근데 원래 편안한 게 최고의.
아니 진짜 오래 사시겠어.
네.
어?
플러스 십 점.
야, 여기, 여기 아니 여긴 어디 간 거야 진짜?
자기의 좋아.
아, 치마 갈아입는다고.
치마 갈아입는다.
어디 갔긴요. 화가 났죠.
내가 또 좌, 자의식 과잉이었구만.
아, 이게 참. 아, 갑자기, 아, 참.
아까 치마 되게 예뻤는데.
아.
어, 공교롭게도 지금 여기 다 일 호남의 여인분들이시네요.
네. 아, 그래서 모여 있었어요.
어떤 부분이
아, 캐러 왔네.
궁금한 거야.
매력적으로 느껴져서.
반전?
반전? 아, 외모와 성격이?
어, 첫 등장과 실제로의 대화할 때의 태도.
어, 그러면 그 저런 태도나 뭐 말투나 그런 성격이 좋아요?
그걸 봐야죠. 그걸 보기 위해서.
아, 그걸 이제
응.
그냥 전략을 잘 우리한테 잘 먹힌 게 사우님은 그냥 안 물어봐도 혼자서 얘기를 막 하니까 그러니까 아 무슨 분이 어떤 분인지 알겠고 해서
두 분이 반대요, 반대.
음,
이, 이게 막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잘 안 드는데 일호님은 말 안 하고 가만히
어, 저희 가실게요. 어, 저희 가실게요.
이게 전략적으로 잘 먹혔어요.
타이밍.
데이트를 해야 물어볼 수도 있구나.
어.
사우님 안녕히 계세요.
나도 나갈 거거든요. 내가 먼저 나갈 거거든요.